안녕하세요. 중고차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식스 가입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모하비 더 마스터 추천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구십삼 대의 모하비 더 마스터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삼 점 영 디젤 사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금액 삼천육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팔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삼 점 영 디젤 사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내년 사월 이십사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삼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잘 나오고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사월 이십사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도어 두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세 번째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삼 점 영 디젤 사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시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번 연도 시월 이십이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삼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외장 색상과 깔맞춤 되어 있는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깨끗한 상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시트 폴딩해서 보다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블랙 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이번 연도 시월 이십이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쿼터 패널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번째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삼 점 영 디젤 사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번 연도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금액 삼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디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이번 연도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삼 점 영 디젤 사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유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내년 유월 이십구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금액 삼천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유월 이십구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모하비 더 마스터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 방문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